안녕하세요, 보라매님들. 올해 일월 십팔일 일본 정부가 미국으로부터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최대 사백 기 구매하겠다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오백사십억 엔, 우리 돈 이조 삼천억 원을 들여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토마호크 미사일을 도입한다는 건데요. 애초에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토마호크 최신 모델인 블럭 오 사백 기를 구입하려 하다가 그중 절반인 이백 기를 구형 모델인 블럭 사로 변경하고 도입 시기를 일 년 앞당긴 겁니다. 이날 발표에서 기하라 방위상은요, 토마호크는 일본의 standoff 방위 능력을 강화하는 데 이바지할 것이다 라고 강조했는데요. 일본이 더 좋은 새 제품을 두고 굳이 일 년 앞당겨서 도입하려는 이 무기, 오늘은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토마호크 미사일은 우리에게 걸프전에서 전쟁의 시작을 알렸던 미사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십칠일 미 해군 구축함 유에스에스 폴 에프 포스터에서 첫 토마호크 미사일을 발사한 뒤 걸프전 내내 잠수함에서 열두 발, 수상함에서 이백칠십육 발 등 모두 이백팔십팔 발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현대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천십일 년 리비아 공습에서는 개전 첫날 백이십사 발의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발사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순항미사일은 냉전 초기에는 꼭 필요한 무기인가 싶은 의문이 있을 정도로 존재감이 미약했습니다. 그런데 이 미온적인 미국의 태도를 바꾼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죠. 천구백육십칠 년 이집트 해군이 발사한 구소련제 스틱스 함대함 미사일이 이스라엘 해군의 에일라트 구축함을 격침시키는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이때까지 미국은 탄도미사일에 집중하거나 대형 폭격기와 항공모함 등의 전력으로 소련을 압도하려는 전략을 구사했죠. 하지만 소련은 달랐습니다. 미국 항공모함에 대응할 적합한 무기체계로 순항미사일을 주목했고 개발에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칠 년 발생한 이른바 이 스틱스 쇼크로 미국도 순항미사일에 다시 주목하게 됩니다. 때마침 미국과 소련은 전략무기 제한 협정을 진행시키면서 탄도미사일과 전략폭격기를 축소하는 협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대체할 핵투발 수단이 필요했죠. 그래서 개발한 것이 바로 하푼 미사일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미 해군 참모총장으로 임명된 엘모 줌왈트 제독의 지시로 개발된 이 하푼 미사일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첫 시험 발사에 성공하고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생산해 미 해군 함대의 주요 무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능동레이더 종말 유도 방식으로 백이십사 킬로미터까지 날아가 적의 함정 등을 격침시킬 수 있는 미사일이었죠. 미 해군은 여기서 한 발 더 나갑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삼 년 탄생한 미사일이 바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입니다. 이 토마호크 미사일은 천구백칠십이 년 하푼 미사일의 공중발사 버전과 같은 시기에 개발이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육 년 지형 대응 유도 방식 시스템 개발을 마치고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개발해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잠수함에서 시험 발사를 하고 천구백팔십 년 삼월 함정에서 시험 발사를 했습니다. 블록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토마호크 미사일은 지피에스와 관성항법 장치, 지형 대응 유도 방식, 디지털 영상 대조 유도 방식 등의 유도 방식을 사용합니다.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점이 바로 이 천구백칠십육 년 개발한 지형 대응 유도 방식과 디지털 영상 대조 유도 방식입니다. 비행하는 지역의 고도를 측정해 미리 입력된 경로의 디지털 고도 정보와 비교하면서 비행하는 방식인데요. 이 때문에 보다 낮은 고도로 비행할 수 있어서 적의 레이더에 발견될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목표물을 정확하게 명중시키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토마호크는 탄두의 종류나 목적에 따라 여러 가지 유형으로 개량이 되었습니다. 초기에 배치됐다가 이천십 년대 초반 퇴역한 비지엠 백구 에이형은 더블유 팔십이라는 이백 킬로톤급의 핵탄두를 최대 이천오백 킬로미터까지 날아가 터뜨릴 수 있었죠. 비지엠 백구 비는 천 파운드급 고폭탄을 장착해 사백육십 킬로미터 안의 함정을 공격하는 용도로, 또 비지엠 백구 씨는 지상 공격용으로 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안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이 세 가지 개량형은 현재 퇴역한 상태입니다. 본격적인 개량은 비지엠 백구 씨 버전을 기준으로 블록 투와 블록 쓰리가 탄생하면서부터입니다. 항공기와 무인 항공기, 위성, 보병, 전차, 함정 등 여러 무기체계에서 획득한 표적 정보를 획득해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는 여러 센서를 장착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즉, 네트워크 중심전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잡기 시작한 겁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도입한 토마호크 블록 쓰리의 경우 도착 시간 제어 기능과 전파 방해 방지, 지피에스의 정확도 향상 기능이 추가됐고요. 탄두는 천 파운드급에서 칠백오십 파운드급으로 조금 줄이면서 엔진을 개선해서 사거리를 천육백 킬로미터까지 늘렸습니다. 이천육 년 도입된 블록 사부터는 유도와 통제 방식을 보다 고도화했습니다. 우선 외형부터 약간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공기 흡입구가 내장형으로, 또 꼬리 날개가 네 개에서 세 개로 바뀌었습니다. 비행 중인 미사일을 미리 설정한 열다섯 개의 다른 표적으로 변경할 수 있었고요. 이 새로운 표적으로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타격 컨트롤러를 추가했습니다. 이 기능 덕분에 전장 상공에서 먹이감을 노리는 독수리처럼 배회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더 중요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양방향 위성 데이터 링크를 통해 미사일의 상태와 표적의 피해 정도를 통제하는 군에서 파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파 방해 방지, 지피에스 수신기도 장착됐고 탄두의 관통 능력도 첨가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기능을 추가하고도 가격은 낮아지고 사거리는 블록 쓰리보다 길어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도입된 토마호크 블록 파이브는 블록 사의 항법과 비행 중 표적화 기능을 개선했고요. 해상에서 움직이는 표적을 공격할 수 있는 능력도 추가했습니다. 또 다른 장비로부터 실시간으로 표적 정보를 전송받아 움직이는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프로파일럿 구독자분들이라면 이쯤 되면 여러 가지가 떠오르실 겁니다. 그렇죠. 이 토마호크 블록 사는 순항미사일이라기보단 대용량 탄두를 장착한 장거리 자폭형 무인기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블록 오는 유무인 복합체계, 즉 멀티 임무 수행이 가능한 무인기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서 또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침공과 이스라엘의 시리아 내 이란 영사관 폭격으로 촉발된 이란의 드론 공격 등에서 우리는 수많은 드론과 무인기의 활약을 봤습니다. 때문에 지금까지의 여러 무기체계, 즉 상부 공격에 취약한 전차나 헬기, 또 비싼 순항미사일은 바로 전장에서 없어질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토마호크 미사일의 개량을 보니까 말이죠. 이미 더 크고 강한 무기를 가진 쪽이 드론을 활용한 전쟁에서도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건 저뿐만일까요? 아참, 일본은 이렇게 토마호크 미사일을 사백 기나 들여놓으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뭐 하고 있냐고요? 우리나라는 또 국내 기술로 개발한 현무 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토마호크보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유도 방식과 탄두 중량, 사거리 등 모든 측면에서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토마호크의 개량처럼 우리 현무 미사일을 개량한다면 다음은 어떤 기능을 추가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